깨달아야 할 참나 하느님. 맞을 몸님이 있어 살고픔이 일어난다. 짝맞아 몸 얼려 아들 딸 낳는다. 물거품 몸뚱이 부질없음 알고서 절망할 때 맘속에 영원한 얼바람이 불어 얼룬 떠 저 높은 곳 우러러 얼로 참이신 하느님을 그린다. 모든 게 덧없는 거짓인데 영원한 생명 얼라는 참이라. 하느님은 참얼이시고 참얼 이 하느님이시라. 얼룬이 깜깜한 이는 참인 얼을 모른다. 참 진리 뭐냐고 빌라도가 예수께 물었다. 제나가 죽음이 얼이요 참이라 가르쳤다. 제나가 죽은 빈맘에는 반드시 참인 얼이 오기 때문 제나가 어떻게 하면 죽느냐고 또 묻는다. 스스로 고자가 되라니 거세하는 이가 나오듯 제나로 죽으라니 자살하라는 줄로 잘못 알아 베품도 왼손이 하는 것을 바른 손이 모르게 오른 뺨을 치면 왼편 뺨을 돌려대며 7번씩 70번도 더 용서하는 일이 제나 죽음이라. 제나로 죽으면 하느님의 생명인 얼라를 깨닫는다. 얼라를 깨달으면 탐진치의 짐승성질 없어져 부드럽고 너그러운 사람 되어 자비로운 사랑과 지혜로운 말씀을 값없이 베푼다.